네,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최선입니다. 어제는 서울에 다녀왔습니다. 어제는 서울의 키키스타에 다녀와가지고 올해는 2022년도는 키키스타와 함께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키키스타 라이브 방송, 개인 커머스, 개인 방송, live commerce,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방송, 화상회의 모든 걸 할 수 있는 종합 영상 플랫폼입니다. 아주 이제 키키스타 아카데미와 컨텐츠 개발을 이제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좀 더 전북과 전남 쪽에서 좀 타이트하게 하고 전국적으로 아니면 활동 영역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네, 저도 이제 올해 이제 또 키키스타 이제 이사로서 또 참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키키스타의 업그레이드된 내용과 그 전에 이제 제가 키키스타에 대해서 이제 올린 적이 있었는데 되게 막 업그레이드가 엄청나게 많이 됐어요. 지금 엄청나게 좀 잘 되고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걸 한번 이제 둘러보고, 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보고, 또 키키스타 아카데미는 뭐 하는 곳이고 이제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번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키키스타, 예, 이렇게 이제 키키스타가 뜨고 있죠. 잠깐만 있어봐. 뭐가 이렇게 번지나? 예, 이렇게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생방송들이 있어요. 위에 보면 이제 생방송이라는 이제 카테고리가 지금 선택이 돼 있죠. 파트너들이 지금 키키 연합 선교방송, 기독교 TV, 그다음에 남대문 시장, 경상북도, 그다음에 K-팝. 지금 저희가 이제 K-팝 엔터테인먼트 쪽하고 연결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여기에 이제 아이돌들이 들어와가지고 춤추고 뭐 그런 것들이죠. 여기에 이제 보시면 이제 생방송 하시는 분들을 볼 수가 있어요. 생방송을 하고 계시는구나. 여기는 어디 가셨고요. 이제 다양한 개인 방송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지금 상당히 이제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데, 저도 이제 라이브도 켜보고, 그 다음에 화상회의도 켜보고, 그 다음에 이제 쇼트클립은 재밌는 영상 올리는 거예요. 또 하면진 마술사가 또 올리셨군요.
아무튼 뭐 재밌는 영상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V커머스는 이제 쇼트 클립, 짧은 홍보 영상, 자기 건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거 올리는데 가게 소개.
네, 안녕하세요. 네, 두영갤러리의
여기를 누르시면 이 업체에 이제 쇼핑몰로 바로 갈 수도 있고, 여기에 이제 전화 표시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두영갤러리의 네, 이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두영갤러리의 네, 이 관장입니다.
전화 표시를 누르시면 바로 전화가 됩니다.
이 관장님하고 로빈 대표 차스민 커피하고 경매를 오늘부터 천천히.
그래서 이제 이런 뭐 다양한 홍보 영상도 할 수 있고, 저기 지금 이제 일단 개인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참고로 그전에는 이제 아이폰에서는 안 됐는데 지금 아이폰도 됩니다. 개발이 돼가지고. 그전에는 제가 깔아드리다가 안 되신 분들은 아이폰도 되니까 아이폰도 깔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다른 라이브보다 훨씬 수익률이 좋다고 합니다. 생방송, 방송 제목을 치시고 플러스를 누르시고 생방송을 누르시고 키키스타 아카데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하면 저도 이제 제 유튜브 채널이 있기 때문에 방송 시작 바로 누르시면 개인 방송이 바로 되는 거예요. 네, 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개인 방송을 <coughs> 어떻게 해야 화면이 잘 조명 때문에 그냥, 예, 여기에서 이제 여기 바로 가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바로 가기 누르면 제 유튜브 채널이 뜨죠. 여기 위에 이제 바로 가기가 제 채널을 넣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 이제 화살표를 누르시면 카카오톡으로 초대를 할 수가 있죠. 가지고 이제 초대를 일단 하고 언제 오실지는 몰라요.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이제 할 수도 있고, 여기 밑에 보면 소리를 줄일 수도 있고, 뒤집기를 할 수가 있고, 메뉴에서요. 다시 뒤집고, 그 다음에 뷰티 기능이 있습니다. 뷰티 기능을 멋진 가면을 하나 써보겠습니다. 미치겠네, 진짜 아주.
아니 그냥 <coughs> 예, 기본 마스크는 이런 거고 고급 마스크는 사야 됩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안 샀는데 되나? 네, 이렇게 이제 꽤 괜찮은데? 네, 이렇게 이제 마스크를 이제 껴주시고 <laughs> 잠깐만 있어봐. 예, 그냥 개인 방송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개인 방송 이제 바로 이제 여기서 live commerce를 하셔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번에 개발된 게 이번에는 가로로도 됩니다. 이렇게 가로로 이제 넓게도 되고, 그전에는 이제 세로로만 됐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가로가 더 편한 느낌이죠. 어이, 되게 멋있는데? <laughs> 예. 이거는 그래도 쑥스러우니까 좀, 가면을, 또 음악을 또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음악을 이제 라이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른 뭐 회사들하고 제휴해가지고 되게 신기한 기능이네. 예, 뷰티는 일단 좀, 뷰티는 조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미치겠네 아주.
엄청나게 효과를 넣어놨네요. 예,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꾸밀 수도 있고, 영상을 오프할 수도 있고, 영상 통화를 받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영상 통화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이거를 좀 귀 좀 없앴으면 좋겠다. 예, 없앴습니다. 아무튼 되게 막 재밌는 기능이 <laughs> 많이 있네요. 근데 저는 옆으로 하는 게 편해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개인 방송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품 소개를 하실 수도 있고, 네, 오늘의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이 가로가 편하니까 세로보다는, 네, 이런 기능이 있고, 지금 잠시 이제 또 화상회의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생방송을 누르시고 멀티방송이라는 탭이 있어요. 제목 쓰시고 멀티방송을 누르시면 4인, 9인, 12인까지 이제 화상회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이제 12명이 이제 이렇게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톡으로 초대해 가지고 참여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막 보내놓고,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놓고 쓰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면 여기에서 이제 화상 회의를 할 수 있고, 교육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만 보이는 게 12명이지 여기 안에 10만 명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키키스타 개인 방송도 그 칸 안에 사람들이 10만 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와서 내가 얼굴 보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얼굴이 나오는 거는 12명이지만 안 나온다고 하면 10만 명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료 회원하고 유료 회원으로 나눠져 있어요. 유료 회원들은 혜택이 있고, 기본적으로 무료 회원들도 거의 모든 기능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유료 기능은 뭐 유료가 그만큼 값어치가 있으니까 쓰겠죠. 10,000원짜리가 있고 20,000원짜리가 22,000원짜리가 있고 11,000원짜리가 있습니다. 골라서 쓰시면 되고요. 또 이 스티커가 이제 그런 스티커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메타버스 가상현실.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줌시엠 플랫폼 개발자 이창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AR 이모지를 이용해서 쌍방향 영상통화를 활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눈을 감는다던가 윙크를 한다던가 하품을
이런 캐릭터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이는 없으셔가지고 세로로 된 영상은 세로로 보는 게 낫죠. 학원인데 지금 어디지? 얘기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춤만 추고 계시니까. 예, 아무튼 되게 재밌는. <laughs> 저도 유튜브만 하다가 이제 제가 여기 이제 관계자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안 썼다는 느낌이 있네요. 저도 이제 유튜브보다는 이제 키키스타를 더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세상에서 제일 쉬운 live commerce, 이거는 이제 개개인이 연결이 되는 거고 수수료도 없고, 그 다음에 네이버 라이브처럼 매출이 많아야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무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키키스타 아카데미나 키키스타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설명을 더 드려야 되는데 이제 저도 정확하게 이제 뭘 모르시는지를 모르니까 세세하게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저희 스튜디오에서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세상에서 제일 쉬운 live commerce 키키스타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최기성이었습니다.